혹시 이런 신호 보이고 계시나요? 칠십 대 아버지와 사십 대 딸이 함께 병원을 찾아 삼십 년 경력의 가정의학과 전문의에게 직접 들은 실제 경험담을 공개합니다. 혹시 좋아하던 음식이 맛없어지고 계단 오르기가 힘들어지고 밤에 잠을 못 이루시나요? 만약 이렇다면 절대로 그냥 두면 안 됩니다. 우리 몸이 보내는 간절한 신호입니다. 만약 그렇다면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우리 몸이 보내는 그 신호를 이해하고 조기 대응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응원 아빠입니다. 얼마 전 저희 아버지와 함께 병원에 갔는데요. 가정의학과 김현우 교수님께서 정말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어요.
몸은 정말 똑똑해요. 큰 병이 생기기 전에 반드시 미리 신호를 보내거든요. 하지만 대부분 가족들이 이 신호들을 그냥 나이 탓이라고 넘겨버린다는 거예요. 삼십 년간 가정의학과에서 진료하면서 자녀들이 아버지를 모시고 와서 하는 말이 항상 비슷해요. 아, 그때 그 증상이 이상하다고 생각했는데 그냥 나이 든다고 생각했어요.
너무 늦게 알아차려서 후회하는 가족들을 정말 많이 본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우리는 다를 수 있어요. 아직 늦지 않았어요. 그 이유는 제 주변 지인 어르신도 이런 증상을 그냥 무시하며 두어 큰 병이 될 뻔했지만 가까스로 회복되어 지금은 일상생활을 잘 유지하고 계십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꼭 도움받으셔서 행복한 매일을 만드시길 바라는 딸의 마음으로 영상을 만들었으니 꼭 끝까지 봐주세요. 지금부터 김현우 교수님께서 알려주신 우리 몸이 보내는 다섯 가지 중요한 신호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여러분께 정확히 전해드릴게요. 저희 아버지 실제 사례와 교수님의 삼십 년 가정의학과 경험을 바탕으로 한 조언이니까 정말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이제 함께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신호는 식욕과 체중의 변화입니다. 저희 아버지 사례로는 이런 일이 있었어요. 평소 추어탕을 정말 좋아하시던 아버지와 함께 단골 식당에 갔는데요. 몇 숟가락 드시더니 배가 불러서 못 먹겠다며 절반을 남기시더라고요. 걱정이 되어서 며칠 뒤 체중을 재보니 한 달 사이에 삼 킬로그램이나 빠져 있었어요. 이때 김현우 교수님께서 말씀하시길.
이런 변화는 단순히 입맛이 없어진 게 아니에요. 소화 기능이 약해지거나 몸의 에너지 대사 시스템에 변화가 생겼을 때 나타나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특히 칠십 대 이후에는 더욱 주의 깊게 봐야 해요.
교수님이 알려주신 대응 방법은 이렇습니다.
첫째, 소량씩 자주 드세요. 하루에 다섯 번 내지 여섯 번에 나누어서 드시는 거예요. 한 번에 많이 먹으려 하지 마시고 조금씩 자주 드시는 게 소화에도 좋고 영양 흡수에도 도움이 됩니다. 둘째, 영양 밀도가 높은 음식을 선택하세요. 같은 양이라도 단백질과 비타민이 풍부한 음식으로 드세요. 셋째, 가족과 함께 식사하는 환경을 만드세요.
혼자 드시면 식욕이 더 떨어져요. 가족과 함께하는 즐거운 식사 시간이 정말로 가장 중요합니다.
두 번째 신호는 극심한 피로감과 무기력입니다. 저희 아버지의 경우에는 이런 변화가 있었어요. 매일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 동네 한 바퀴 산책하시던 분이 어느 날부터 오늘은 좀 피곤하다며 누워 계시더니 벌써 일주일째 산책을 나가지 않으시는 거예요. 평소 즐겨보시던 뉴스 프로그램도 틀어놓고 잠만 주무시고 뭘 해도 기운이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극심한 피로감은 단순히 나이 탓으로 넘겨서는 안 됩니다. 심장, 폐, 간 등 주요 장기의 기능이 저하되거나 빈혈, 갑상선 기능 이상 등이 원인일 수 있어요. 특히 평소 활동적이던 분이 갑자기 무기력해진다면 반드시 병원 방문 후 정밀 검사가 필요합니다.
교수님이 알려주신 대응 방법입니다.
첫째, 무리해서 활동하지 마세요. 몸이 휴식을 원한다는 신호일 수 있으니까 충분히 쉬시되 완전히 누워만 계시지는 마세요. 둘째, 가벼운 산책이나 실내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스트레칭으로 서서히 활력을 되찾아보세요. 셋째, 가장 중요한 것은 정기 검진입니다. 혈액 검사를 통해 빈혈, 간 기능, 갑상선 기능 등을 확인해야 해요. 건강할 때 병원과 조금 더 친해져 보세요. 동네 내과 또는 가정의학과에 저 같은 전문의들 많습니다.
세 번째 신호는 수면 패턴의 급격한 변화입니다. 저희 아버지는 평소 밤 열 시에 주무시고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는 규칙적인 생활을 하시는 분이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새벽 두 시에 깨서 잠을 못 이루신다고 하시는 거예요. 낮에는 식탁에 앉아 계시다가 꾸벅꾸벅 조시는 모습을 자주 보게 되었고요. 밤에 잠을 못 자니까 낮에 졸린다고 하시더라고요.
수면 패턴의 급격한 변화는 뇌의 수면 조절 중추나 멜라토닌 분비에 문제가 생겼을 때 나타납니다. 또한 심장 질환이나 호흡기 문제로 인한 수면, 무호흡증, 우울증 등도 원인이 될 수 있어요. 특히 새벽에 자주 깨시는 분들은 심장 기능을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교수님이 알려주신 수면 개선 방법입니다.
첫째, 규칙적인 취침 시간을 지키려고 노력하세요. 낮잠을 주무셔도 삼십 분을 넘지 마시고요. 둘째, 잠을 자는 환경이 정말 중요해요. 방을 어둡게 하고 온도는 십팔에서 이십 도 정도로 시원하게 유지하세요. 셋째, 저녁 여섯 시 이후에는 카페인을 피하시고 술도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니까 가급적 드시지 마세요. 넷째, 그래도 이 주 이상 지속되면 수면 다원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을 권합니다.
네 번째 신호는 손발이 차가워지고 순환이 나빠지는 것입니다. 저희 아버지의 경우 여름인데도 양말을 두 겹 신고 계시더라고요. 발이 너무 차갑다고 하시면서 제 손을 잡아보니 정말 얼음장같이 차가웠어요. 그리고 며칠 전 면도하다 베인 작은 상처도 평소보다 아무는 속도가 느렸고 손톱 색깔도 조금 변한 것 같았어요.
손발이 차가워지는 것은 말초 혈액순환이 나빠졌다는 신호입니다. 심장 기능이 저하되거나 혈관이 좁아지거나 혈액 점도가 높아졌을 때 나타나요. 특히 상처 치유가 늦어진다면 당뇨나 혈관 질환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손톱이나 발톱 색이 변하는 것도 중요한 신호예요. 정상적인 분홍빛이 아니라 푸르스름하거나 창백해진다면 혈중 산소 농도가 떨어졌을 가능성이 있어요.
교수님이 알려주신 혈액순환 개선 방법입니다.
첫째, 따뜻한 옷을 입고 온찜질도 도움이 됩니다. 둘째, 발 마사지나 손 마사지를 규칙적으로 해주세요. 아래에서 위쪽으로 심장 쪽으로 마사지하는 게 효과적이에요. 셋째, 금연은 필수입니다. 담배는 혈관을 수축시켜서 순환을 더욱 나쁘게 만들어요. 넷째, 혈액순환 개선에 도움이 되는 음식들. 예를 들면 마늘 그리고 생강 아니면 견과류 등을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신호는 호흡의 변화와 기침입니다. 조금만 움직여도 숨이 차시나요? 기침이 자주 나거나 가래가 늘어나셨나요? 평소 이 층 정도의 계단 오르내리기를 별로 힘들어하지 않으시던 아버지가 요즘은 일 층에서 이 층 올라가실 때마다 헉헉 숨을 크게 쉬세요. 밤에 기침 소리도 자주 들려서 잠을 설치는 것 같아요. 이는 폐 기능이나 심장 기능의 변화가 생겼을 때 나타날 수 있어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첫째, 무리한 활동은 피하시고 서서히 활동량을 조절하세요. 둘째, 금연은 필수입니다. 그리고 깨끗한 공기 환경을 유지하세요. 셋째, 의사와 주기적인 상담을 통하여 늦지 않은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우리 아버지 어머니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이런 신호들이 나타났다고 해서 절망하지 마세요. 우리 몸은 회복력이 있고 적절한 관리와 치료로 얼마든지 개선될 수 있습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가족들과 함께 상의하세요. 사랑하는 사람들의 관심과 지원이 가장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이상한 증상이 지속되면 주저하지 말고 병원을 방문하세요. 조기 발견과 치료가 가장 중요해요. 우리 아빠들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시고 자신을 더 사랑해주세요. 여러분은 정말 소중한 분들이고 아직 할 수 있는 일들이 정말 많아요. 가족들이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 잊지 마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주변에 필요한 분들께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도 해주시면 더 유용한 건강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일상 유지 그 매일매일을 응원합니다. 응원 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